아 이거 이거 지금 점프해야 돼. 됐어 제발. 아, 다 다 다 다 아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아, 브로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나는 설날이기 때문에 설날에는 약과 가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laughs> 교황 모자 사야지.
하마님.
뭔가 성직자 같은 느낌.
아, 뱀파이어 레베랑.
자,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일 등을 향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즘에 브로폴즈가 이게 일 등하기가 쉽지가 않아졌어요. 이게 사람들이 이게 실력이 상향 평준화돼가지고, 그쵸? 표준 편 분포표에서 표준 편차가 조금 높아져가지고, 어? 그게 맞는 말인가? 가자! 고맙습니다.
첫판 일 등 삼십만 추.
방금 뭐였지? 첫판 일 등 삼십만 추 감사드립니다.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냐? 너무 신성해가지고 하늘로 바로 승천한 거요 뭐요? 나 교황인데 말 안 들으면 핵 쏜다잉? 됐지? 미쳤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사이즈 골 나도 오 분.
간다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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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리. 오케이, 미에서 버티기. 미쳤다. 다 떨어졌거든요. 지금 저만 살았습니다. 개 같은 거 내려왔다. 좋아.
뱀파이어 게임을 하라는 심리 개소리인가?
로켓으로 내려. 아, 아 너무 내려가면 안 되지. 어우 야, 컨트롤 미쳤지.
오빠 약과 내려놓고 나랑 놀자.
이 정도 돼야지 고인물이라고 할 수 있. 오케이, 바로 갔다가 여기서 멈춰.
일 등하면 위만추.
그렇지. 여기서 갔다가 또 멈춰. 그렇지. 브로콜리 이 새끼가 내 주변에서 맴돌고 있네. 이 새끼 스토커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멈춰. 아, 그냥 가! 아, 그치. 와우. 이게 어우야. 이게 우주하마지. 어우. 아, 제발. 우후. 와.
오랜만에 왔는데 간만에 머리에 생선조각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잠깐만, 첫 판에 이십 명밖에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지금 십일 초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 바로 세 번째 판으로 가게 돼가지고 바로 해가지고 바로 결승전 가가지고 바로 깔끔하게 바로 일 등 해버리면 어떡하지?
약교황은 슬프다. 후배나 갖고 계실 것 같.
나 그러면 어떡하지? 나 그러면 분량 안 나오는데 어떡하대? 이거는 처음에 가지마. 처음에 가지 말고 가만히 있다가 애들 가는 거 봐.
flag 세 개 꽂아버리네. 형 절대 안되겠어.
그렇지. 여기서 다 뒤진단 말이야. 그때 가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다 따라오는 새끼들 좀 죽이고. 그렇지. 여기서 바로 통과해주고. 자, 여기서 지금 열 명 뽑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잘해야 돼요.
했을 때 키보드나 마우스만 모으면 다시 인간계로 내려올 때도 있더라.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뒤에 있는 새끼가 나 지금 잡으려고 오는 거 같거든요. 아, 발 <laughs> 앞정 밟았어. 어, 어, 조심해야 됩니다. 어, 안돼 안돼 안돼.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이제 바로 결승전으로 갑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분량 없어지는데 이거 안 되는데. 오케이, 케이크.
우주하마 머리 끄덩이 잡고 헤드뱅잉 치고 싶다.
나 이거 개 좋아해. 나 입에 그냥 개고수인 거 알죠? 잠깐만, 애들 사이즈 보자, 사이즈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약과 많고 꽤 많고. 오케이, 다 뒤졌어. 뭐야, 저기 나랑 똑같은 애 있는데? 교황. <laughs> 자, 일단 여기 뒤에 있는 사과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은 진짜 디비전 같은.
뒤에 있는 사과 이거 돌려가지고 이쪽으로 처리하고, 이 새끼 처리하고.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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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서 멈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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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멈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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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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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콜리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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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개꿀인 게 뭔지 알아? 여기 소고기에서 이렇게 점프해서 딱딱 하면은 딱, 이거 무조건이야. 봐봐. 아, 딱. 아, 아, 자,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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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다 왔다, 다 왔다. 이거 나, 제발, 제발, 아, 아, 이거, 이거 해야 돼. 지금 점프해야 돼. 제발, 아, 다 왔다, 다 왔다, 아, 다 왔다, 다 됐다, 다 왔다. 이거 왜 안 먹어져? 야, 이거 왜 안 먹어지냐?
승기.
이거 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땅콩 같은데? 나 죽어. 아, 있어. 아, 개 같은 거 브로콜리. 아, 나 이거 아깝다 이거. 역시 불량 걱정은 없었네요. 예, 아쉽습니다. 예, 첫판 삼십만 원 날렸습니까? 오케이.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가 좋아요?
일삼시 오십 충이 청춘.
설날이 좋아요? 설날이 좋다 하시는 분 반, 크리스마스가 좋다 하시는 분 반, 여자친구 있으신 분 반, <laughs> 여자친구 없으신 분 반. 알겠습니다. 오, 여러분 왜 그러세요?
크리스마스 고기 같은 거
설날이 좋다고 하신 분들이 왜 빡치시는 거예요?
프로라서 싫고 설날은 항상 더 먹었.
여자친구 있는 분들은 설날이 좋지.
는 존나 가지 말자.
크리스마스 때 나가봤자 힘들거든.
사유 우주하마 일 등 하는 거.
그 얘긴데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화가 났어? 네.
찌고 싶냐? 뒤를 이따위로 넣는다고?
크리스마스는
자, 갑니다. 이것도 지하철 바로 시작이거든요. 예. 자, 저, 저, 저 수도 문제 또 개고수인 거 아시죠? 자, 자, 자. 우루과이의 수도는 몬테비디오랑 산 마리노.
너 하는데 솔로야 한 대 때려도 돼?
내가 봤을 때 산 마리노야. 어. 우루과이, 음. <laughs> 우루과이, 우루과이의 수도는 산마리아가 아니고 몬 비디오야.
형 그런 걸 왜?
우루과이 하면 비디오야.
너무 짜증나 핑.
오케이? 우루과이가 비디오가 뭐가 잘 좋은가? <laughs> 우루과이 수도가 몬테비디오야? <laughs> 개 신기하네.
크리스마스
응꼬린, 응꼬린, 응꼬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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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저건 야 어떻게 외우냐? 아, 비데오라고? 뭔데 비데오? 비데가 우루과이 게 좋대? 뭔데? 뭔데? 비데 뭔데? 어?
대한민국의 수도 안 나오는 게 신기하네요.
뭔데 비데? 어? 뭔데 비데? 어? 뭔데? 뭔데 비데오? 어, 외웠다 외웠다. 우루과이 그 비데를 생각하세요. 우루과이 하면 비데잖아, 그지? 비데가 왜 유명하냐고? 우리가 그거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우르르 쾅쾅 하잖아. 우르르 쾅쾅, 그지? 장난 아니잖아, 여러분들. 제가 알거든요. 그치? 자, 점프! 오케이. 야, 너무 잘한다. 어? 무조건 일 등이지 그냥. 어.
진짜 설날에 조카 한번 웃겨보려고 애쓰는 삼촌 재질이네. 힘내라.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저 수도를 외우게 하기 위해서 노잼을 통해서 나의 수치심마저 희생하는 그런 선생님인 거죠, 제가. 안 잊어버릴걸요, 여러분? 어, 이거다! 스노우 파티. 야, 뒤졌어, 이거.
쌤, 재미없어요. 첫사랑 얘기나 해주세요.
선생님 첫사랑 얘기하면은 너희 부모님들한테 선생님 잘려. 아, 눈싸움이구나, 이거. 아, 눈싸움이네.
형한테서 우리 아빠의
아, 뭐야, 자기장 생겼어?
알아서 뭐해 쓰게.
야, 배그인데? 아, 자기장 바깥에 나가서 내가 자꾸 뒤졌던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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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밖에 나가면 안 돼. 아, 야, 가운데로 좀 가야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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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렇게 맞아?
이거 일 등하면 뽀뽀 백 번.
아, 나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아, 아, 진짜, 씨, 사과 새끼. 자기장에 있는 거 처음부터 알았으면 내가 무조건 일 등 했지.
어디 미션 좀 주고 싶어도 받을 생.
에이, 그, 깜이다.
아, 저는 브로콜리 할 때 안 괴롭혀요. 잘 봐. 브로콜리 할 때 이거 괴롭히잖아. 그러면은 고수들은 괴롭히는 것까지 피하면서 들어간단 말이야.
저도 일 등 시 많죠. 일 등 하겠어요.
그래서 내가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더 잘하는 애들이 통과를 합니다. 근데 안 괴롭히면은 잘하건 못하건 브로콜리 신경 안 쓰는 조금 초보들도 통과를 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러면 다음 라운드에서 인원이 더 줄어들 때 고수들을 조금 걸러낼 수가 있겠지. 초보들이 더 올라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일 등을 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브로콜리 때 굳이 안 괴롭히는 거예요. 가자! 이거 좋아.
오늘 생일이에요.
오랜만이다.
왜 뼈 때리냐?
바로 한번 일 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 등 하면 오반 뽀뽀추.
가운데서 조금 비벼주면서 가운. 나는 브로콜리를 부전승 해가지고 일 등 하는 거 싫더라. 치사해.
아, 잠깐만, 그러니까 초보들 모아놓고 일 등을 못한 거지?
어허, 조용. 인스턴트 라면컵? 아, <laughs> 이렇게 초라해졌어. 아, 개초라해. 개초라한 상태로 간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충 웃기는 것 같네.
자, 들어가는 척하면서 도장을 찍는 척하면서 따따따따 피했지롱. 멍청한 새끼야. 이 멍청한 새끼야. 브로콜리 새끼야.
다들 우리 하마님이 애기라 그래요.
인도네시아의 수도는 싱가폴.
한창 기저귀 찰 나이거든요.
당연히 아니지. 싱가폴은 <laughs> 싱가폴인데. 왜 글로 들어간 거야, 멍청한 새끼야.
보니까 일 등은 못하겠네.
뜯은 다음에 물 부은 다음에 까먹어버릴까 보다. 그냥. 자카르타 아니야, 인도네시아 수도는. 어? 뭔가 자카르타가 왜 이렇게 된 거야 방금. 자카르타 아니야, 싱가포르의 수도 싱가포르 아니야. 싱가포르 도시국가인데 말이야.
아, 아니 그냥 중작가요.
브로콜리 여기, 아 잠깐만, 썰리면 안돼, 썰리면 안돼. 큰일 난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인도가 지금 몇 시인지 아냐고? 아! 인도 네 시야? 호 쉣! 어, 좋아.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아. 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 인도네시아 드립 치신 분 강퇴해도 됩니까? 솔직히 인정? 야.
인도네시아 드립 친 사람 강퇴시킬 거면 너부터 나가. 뭔 우르르 캉캉 요러고 자빠졌으면서.
야, 오르칸카하면 뭐야?
맞아.
몬테비데오 딱 외워줬잖아. 여러분들 그 우리가 로맨스 드라마를 왜 보는지 아십니까? 보면서 막 오! 막 이러면서 어, 손가락 막 오그라들면서 오! 야 진짜 오! 미치겠다. 저 어떻게 저런 대사를 쳐?
저번에 엄빠가 병맛 대 마왕이라고 했던 옥상대 병맛 너무 시끄러워요.
오! 하면서 평생 안 잊어먹어 그 대사. 그런 그 교육법이에요.
도시 마왕 대 마왕에서 하마되는 날까지
제 저만의. 어우씨, 됐다. 이거 일 등 각 나왔다. 잠깐만, 이십일, 사십일, 사십이, 이십팔, 사십이. 야, 다 왜 이렇게 고수냐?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애들 다. 이거 역사적인 한 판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왼쪽에 얼음망치랑 오른쪽에 뼈망치 뭐야? 아! <laughs> 왜 와서 몸통 박치기를 해서 같이 죽냐고 이 빠가 새끼야!
하마 눈에 인공눈물 넣고 와.
아, 너무 초라해서 안 되겠어. 약간은 모자 같은 거 좀 씌워줘야겠어. <laughs> 야, 얘가 더 잘 어울린다. 야, 개 잘 어울린다. 왕뚜껑 신메뉴 아님 이 정도면? 왕뚜껑 컵라면인데 작은 버전으로 만드는 거야.
잼민이가
뚜껑을 이만한 걸 씌운 다음에 킹 뚜껑이라고 해서 팔면 어때? 요즘 그 킹킹거리는 것도 요즘 약간 대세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 라면 설명에다가 모든 글자를 다 킹으로 바꿔서 그 킹만 다 써. 라면 킹 드는 법. 킹을 오백 밀리리터 따라서 킹분 동안 킹한다. 이렇게. 아무도 안 산다고요? 죄송합니다.
죽어 죽어. 일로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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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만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죽어 죽어. 고추 죽어. 고추 죽어. 고추 죽어. 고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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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람도 죽어. 나 따라하지 마. 꺼져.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이 새끼란마 죽어 이 새끼란마 이 새끼. 이백 아이큐라고 써있는 거 뭐죠? 뭐지? 아, 그냥 들어가 일단. 일단 들어가 봐. 예전에 제가 한번 여기서 이렇게 미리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미리.
아니, 오늘 무슨 날이야? 왜 이렇게
또 나 아이큐 이백인 거 알고 또 거기다 박아놨네. 오케이, 좋아. 너 이 맵 고수잖아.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 이게 한 번에 애들이 어디를 몰려가지고 한 번에 판이 뒤집어지지 않는 이상 최소 탑쓰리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 전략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만 원 추가로 이상금 삼십만 원입니다.
일단 뒤로 째주고요. 자, 파란색 뒤에 숨어요 일단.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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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한 번에 판 뒤집어지는 거 하지 말라고 이 개자식들아!
그냥 전략이 없다고 솔직하게 말해.
네. 확실히 안에 무적임.
<laughs> 아, 점프 한다. 간다. 양옆에서 제발 나를. 아, 양옆에 뚜러뻥 새끼들 <laughs> 두 명 있어. 아, 너무 싫어. 아, 뭐야! 아, 안경이나 쳐박고 그냥 행복하냐? 아, 뭐 하는 거야? 아.
딸기 설빙 먹으면서 가야지.
이야! 나 여기서 열여덟 명 통과인데 최소 열 명 이하로 통과시키고 다음 판에 바로 결승으로 가게 만든다. 여기서 내가 다 잡아서 족친다. <laughs> 안 돼! 얘들아! 어머! 야! 무슨 일이냐? 아유, 큰일났다이! 난 할 수 있어. 스무스하게 그냥 꼬린 지점으로 바로 들어가 버리는 것이야. 아이, 조졌다이!
이럴 줄 알았다.
아, 제발! 아! 교황의 지위를 내려놓겠습니다. 더 이상 <laughs> 교황이 저는 아닙니다. 안녕히 계세요. 때려치겠습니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